네, 장주희 캐스터 불러보겠습니다. 오늘과 주말 날씨까지 좀 알아볼까요?
네, 오늘 아침 어제와 비슷한 기온을 보이고 있지만 이 찬바람 때문인지 체감적으로는 더 춥게 느껴집니다. 낮부터는 이 찬바람이 더 강해지면서요, 기온이 크게 떨어지겠는데요. 토요일인 내일 아침 서울의 아침 기온은 영하 8도까지 내려가겠습니다. 일시적으로 춥긴 하지만 이번 주 주말 내내 야외 활동하기 무난하겠는데요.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동해안에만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거나 빗방울이 떨어질 뿐 그 밖에 대부분 지방은 맑은 하늘을 보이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상공엔 많은 구름이 지나고 있고요. 울릉도와 독도, 남해안엔 아직도 비가 오는 곳이 있습니다. 낮부터 맑은 하늘을 되찾겠습니다. 하지만 서해안과 남해안을 중심으로 찬바람이 강하게 부는 만큼 시설물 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기온을 살펴보면 서울이 영하 3.6도, 부산은 3도 등으로 어제 같은 시각과 비슷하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을 보면 서울이 1도, 광주 3도, 부산이 9도 등으로 낮 기온 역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최고 4m로 높게 일겠습니다. 추위는 내일 낮부터 점차 누그러지겠고요. 다음 주 초까지 별다른 눈비 예보 없이 맑은 날씨 예상됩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